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쭝스타입니다. 오늘 쭝스타를 이겨라 1대1 대결장이죠. 오늘 두 명이 있어, 두 명. 두 명 중에 첫 번째 도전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볼링 상사의 1팀, 진주 1팀에 속해 있는 인천입니다. 인천 동건이고, 오늘 쭝스타를 이겨라 인천이지만은 과장을 이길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과감하게 도전을 했습니다. 못 치더라도 많은 피드백과 격려의 응원 부탁합니다.
이 방식은요, 두께 합산.
게임 합산.
이기면 롤렛 한 번, 지면 적립금 3,000원, 쭝스타가 지면 적립금 5,000원.
적립금 3,000원. 오케이.
경기하러 가보실까요?
예.
하나, 둘, 셋.
Let's go!
원투!
첫 게임부터 플래시 나서.
근데 왼쪽은 다 세더라. 그래서 사기라는 거지.
계속 알지만 그렇죠. 볼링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볼링은
오우. 야, 그거 9번 남았으면 그거 했다. 처음 점수 나오면 뭐, 국가 대표한테.
아, 저거는.
잘 나왔다.
살짝만 받아주면 인턴 과장을 드릴 수 있다. 볼링은 실력이 아닙니다. 운도 따라 있다는 걸. 운도 따라 있다는 걸. 진짜 안 들리나요? 응원이 지금 멀리
어, 피로 5 누워있는데? 5도 누워있었는데?
이런 것도 한 번씩 살려주고 아직 저녁의 길이 멀었습니다. 한 번씩 살려주고 해야 되는데.
오, 잘 나왔다. 진짜 다른 가뭄의 단비.
어디 비둘기 달고 9999.
내가 문제가 있다. 야, 라인 좋다.
볼링 경력이 얼마나 됩니까?
볼링 경력은 실제로 따지면은 제가 일명 말하는 야구 거의 취미로 쳤던 거랑 10년이 넘지만 제대로 요금을 치고 있던 거랑 2년, 3년밖에 안 됩니다. 정말 볼링 초보, 완전 초보, 볼링 왕초보입니다.
네? 뭐라고요?
볼링 왕초보.
4, 50점 그냥 나와요. 오, 좋다!
와. 정말 볼링은 눈이 따라야 됩니다. 저 보셨죠?
안녕.
안녕.
이렇게 또 기회를 주시고.
이게 무장이. 아!
뭐 이러면 뭐 똑같네.
이러면 똑같은데.
더블 더블.
하지만 쭝스타님은 예능을 안다는 거. 볼링 예능이란 어떤 것이냐. 바로 딱 보여줍니다. 바로.
다큐로 가겠는데. 예능이 아니라 다큐인데.
잘 친다. 자, 다시 세핀.
다시 다시.
안녕. 멀리 안 갈게. 됐어.
그래.
이렇게 텐핀을 두 개나 넣어주고.
그래,
타임 아니다.
쭝스타님이 한 번씩 예능으로 딱 해줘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차이 얼마 안 나라.
그렇지. 쫓아가. 힘들어. 아, 역시 다큐로 가나.
다큐지.
일심의 발차기까지 났지만 남아있는 저 팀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저기 동굴 하나 만들어줘야겠다. 들어가게.
잘 놓친다. 그렇지. 이렇게 또. 아, 이런 상을 잘하네.
연습 제대로 해야 하는데.
잘한다.
우와. 이야.
먼저
이야. 쭝스타를 이기려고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닙니까, 지금?
인턴이기 때문에 다 연습했습니다. 아니 조금
이마이 가이버?
이마이.
우와. 우와.
예능을 보셨습니까? 역시 쭝스타입니다. 달리 쭝스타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스타. 예능을 먼저 하는 스타. 역시 예능.
자, 첫 게임 쭝스타 192점, 쭝독사 205점. 아, 10프레임에 7텐이 뜰 거라고는 1도 생각, 1도. <laughs> 아, 예능은 모르겠고, 이제 두 번째는 진짜 진지하게 13핀, 13핀 차이 극복하고 쫓아가겠습니다, 한번.
역시 예능, 예능신 쭝스타, 예능신 쭝스타.
아, 일단 두 게임 시작해볼까요? 출발!
출발!
오! 그렇지!